들어가.
골이 막 들어가 나오는데? 왜 밖에?
어?
골이 안 들어가.
아, 꼬리.
파울.
근데 형 강백호던데?
파울이야.
아, 강백호던데요?
14초.
아. 혹시 리바운드 몇 개 잡는 거야? 아.
전쟁이지 뭐 씨. 헬스밖에 안 한다고. 씨.
그러니까 형이 아까 전에 하이를 잡으면 좀 더 기다려줄 줄 알아야 되는데, 급하니까 형이 막 계속 top으로 다시 나가잖아.
어. 어. 아, 급하니까.
우리 안으로 줘야 되는데.
아, 씨.
아이, 뭐 하나? 처음부터 다 잘하면
존나 빡세네.
아.
이 진짜 이게 봐봐. 엄청 좁아.
어.
얘네가 수비를 지금.
왜 안 줘, 안 줘. 왜? 뒤에, 뒤에, 뒤에 주면 되는데.
좋아, 여유로워. 좋아, 좋아, 좋아! 어, 좋다. 사이드야?
까비, 까비.
좋아, 넓게 쓰자, 넓게 좋다. 넓게 쓰자, 넓게. 아, 진짜 못 줘, 이제. 아니, 지금 못 줘, 지금. 좁아가지고. 지금 우리가 안 터져서 더 좁아지는 거야.
Top해 top! Top! Top이 비었잖아. Top! 리턴 리턴! 리턴!
너무 좁아.
6, 5.
Top으로 와 top!
좁아.
다들 감이 없죠?
12가 빠르다.
형도 미들슛 좀 많이 쏴봐, 형.
어? 사이에서 잡으니까 못 쏘겠던데?
아, 그래요? 아.
약간 좀 던지면 그냥 버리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, 뭔가?
찍힐 것 같아? 아.
저 붙어 있으니까 더, 그리고 더 그런 거. 자리 다 잡고 있으니까.
6, 5.
야, 진짜 하는 거야.
볼 누구야? Good, good이야, 비.
어우, 씨. 정수 형, 오늘 학원이 기전 때보다 훨씬 좋으신데, 몸이? 다 들어가시네, 오늘. 다 들어가시네.
좀 더 top으로 와, top! 사이드보다.
이제 올라오신 것 같은데.
비었다. 비었어. 반대. 까비, 까비.
DQ가 줘.
Top, 봐. 지금 빈 거야. 비었잖아.
아, 저 뺐겠다. 패스 안 쳤다.
아이고, 볼 보면서 했으면은 공수형 저거 잘랐는데.
Good. Good이야.
아이고, 까비.
혜원이 지금 겁나 귀엽네. 득점이 없는데, 진짜.
아, 우리가 공격이 지금 너무 안 되는 거가 있.
그치.
근데 이게 연습하는 거니까.
어.
대회 때 이러면 난리 나는데 그냥 대회 때 안 이러려고 연습하는 거니까.
지금 봐봐, 엄청 좁은데? 이건 2, 3 때 해야 되는 건가? 이거? 이 전술을?
지금요?
이 전술 우리가 한, 뭐, 막, 한 라인에 있는 거. 이 3-2 라인이 엄청 좁은데? 쟤네가 3-2에서 하는 거야. 아, 진짜. 씨.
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잘 나왔어.
전쟁이다, 전쟁.
응, 전쟁. 어? 2점이었어, 2점.
가! 까비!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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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! 와, 뭐야. Back, back, back 해야 돼!
아,
아들!
야, 리바 들어와야지! 받을 수 있었는데.
아, 대박이다. 어, 눈을 빨리 못 봤다.
메이슨이 메이드가 좋아.
이거 아이씨, 못 찍었다. 눈을 보다.
그러니까 저게 들어가야 밖에도 나오고 하는데 외곽이 안 들어가 버리니까 저기는 안에만 막을 수밖에 없는 거야.
어, 어. 어허. 그치, 나가, 안, 그치. 안 되겠다. 와. 와, 씨, 90. 저 키에 저렇게 해주면, 씨, 할만하네.
이건 승하 형 자리. 승하 형이 같이 보고 있었어. 너무 저쪽으로 가 있어.
무서운. 원샷, 원샷!
One shot one shot. 이 정도면 안 해도 되겠다.
저렇게 올라가야 돼.
아, 근데 지금 봉수형처럼 계속 때려줘야 돼. 찬스 났을 때. 안 때리고 계속 패스 주려고 패스 주려고 옆에 보고 옆에 보고 이러니까. 9, 8, 7, 6, 5, 4, 3, 2, 1. 아이고, 허리야.